친구들 안녕! 미니 언니예요. 친구들 요즘 너무 날씨가 더워요. 이렇게 더울 때는 짜잔! 시원하고 달콤한 아이스크림을 많이 먹게 된답니다. 오늘은 미니 언니랑 이 아이스크림을 종이로 쓱 접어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준비물은 단 두 가지. 먼저 색종이와 집에 있는 아무 스티커나 상관없습니다. 미니 언니는 오늘 하트 스티커 준비했어요. 자, 먼저 색종이를 접어볼게요. 먼저 삼각접기. 빠밤. 그리고 펼쳐서 여기 가운데 선에 맞춰서 한 번, 두 번, 짠! 이렇게 접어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 두 개 열리는 부분을 이렇게 옆으로 가는데 여기가 이렇게 일자가 되도록 해주세요. 짠! 반대도 마찬가지로 일자가 되도록 짠! 이렇게 뒤집어서 남는 부분을 안쪽으로 접어줄게요. 짜잔! 그리고 그럼 이렇게 뒤집으면 이렇게 모양이 나와요. 그리고 이쪽 위쪽 부분을 가운데 선에 맞춰서 맞춰주고 짠! 뒤로 돌리면 아이스크림의 콘 부분이 완성됩니다. 그리고 이 뒤를 뒤집어서 계단 접기를 해주는 거예요. 뒤로 접고 또 한번 접어서 뒤로 접고 뒤집으면 따단! 아이스크림 완성! 그런데 아무런 모양이 없으니까 여기에 아까 골라두었던 스티커를 마구마구 붙여주세요. 미니 언니는 하트를 좋아해서 많이 많이 붙일 거예요.
아이스크림 완성! 짜잔! 완성한 아이스크림을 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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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 아, 너무 맛있어요. 그러면 친구들 너무 덥다고 아이스크림을 한 개 먹고 두 개 먹고 세 개 먹고 네 개 먹고 많이 많이 먹으면 배가 아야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친구들 한 개만 먹고 더 먹고 싶으면 우리 색종이 접기로 완성한 아이스크림을 가지고 놀면서 시원하게 보내도록 할게요. 친구들 안녕!